우리는 한 번에 가는 길이 좋은 길이면 당연하고 나쁜 길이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라면서 한탄한다. 그런 후회가 되는 시간이 내게 전혀 득될 것이 없다. 오히려 이제 알았다. 이제 피하는 방법을 하나 건졌다. 라고 선택적 이득을 각인하는 것. 나쁜 길로 갔다 해도 출발선이 무지했기에 당연히 길이 나쁘니 앞으로 조심해야지라는 앎을 배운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간이다. 다시 말하면 나쁘다는 정보를 얻은 것만으로도 큰 수확이라는 말이다. 얼마를 주고 배웠다라는 말은 얼마를 날렸다고도 말할 수 있다. 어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른 것이다. 나쁨의 순작용은 상처를 통해 깊숙하고도 큰 아픔을 주기에 더 잘, 빨리 기억해낼 수 있다. 즉각 반응이 일어나 큰 사고를 면하게 해주는 것이다. 언제까지 나쁨을 한탄만 하고 있을 텐가? 내게 이득적인 부분으로 바꿔보자. 이 교훈으로 무엇을 얻었는지 곰곰이 찾아보자. 내게 닥친 모든 것을 나에게 이득으로 치환해보자. 그러면 흔히 말하는 긍정적이 될 수 있다. 이것은 밖으로도 좋은 모습이 된다. 그러나 나는 긍정적이라는 말을 그다지 즐기지 않는다. 꼭 그 말은 부정적이라는 말로도 언제, 어느 때고 바뀔 수 있기 때문이다. 해서 나는 그 말보다 무엇의 이득을 내가 취할까 라는 선택적인 입장에서 보려고 한다. 그러면 나는 당하는 입장이 아닌 선택적, 진취적인 입장에서 내게 폭넓게 펼쳐진 자유로운 사고 중에 가장 최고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것을 택한다라는 것뿐이다. 인생의 모든 것에는 장점, 단점, 혹은 나쁨, 좋은 이렇게 앞뒷면이 존재한다. 앞면만 있을 수 없다는 절대 진실은 절대 변치 않는다. 보다 적은 뒷면이 있는 이득을 취하는 것이 내게 이상적이며 합리적인 소득이라는 것이다.
금전적이든 마음적이든 신체적이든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 못한 것을 아쉬워하지 말고 그 사실에 대해 얻은 교훈들, 그것들도 값진 나만의 저축 경험이라 돌아보자. 그렇게 사고하기로 한 순간부터 내게는 아무것도 쓸데없는 시간이 없었다. 자유롭고 값진 느낌과 편안하고 풍요로운 나를 만나게 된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의 마지막 날, 벚꽃향 가득한 곳에서.